자자 친구들, 이번 주가 부활 시기가 끝나는 마지막 날, 바로 성령강림 대축일입니다. 자, 여기 성령의 선물이 왔습니다. 어서 와서 성령 칠은을 하나씩 뽑아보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오늘이 성령강림 대축일이라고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며 우리와 계속 함께 하시기로 한 것을 기뻐하는 날이지.
성령을 보내주셨다고요? 성령?
아, 별이가 성령이라는 말이 조금 낯선가 보구나.
맞아요, 신부님.
별이도 알다시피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올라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잖아.
네, 지난주 주님 승천 대축일 때 예수님을 배웅해드렸죠.
하늘에 올라가신 후에도 우리들이 늘 바른 말과 행동을 하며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길잡이 역할을 해주실 성령을 보내주신 거란다.
우리 모두에게 보내주셨나요?
그럼 제자들도 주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을 받았을걸? 자, 복음여행을 떠나서 확인해볼까?
네, 신부님. 오늘도 신나는 복음여행 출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는 저녁이었어요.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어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정말 제자들에게도 성령을 보내주셨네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거야. 아, 별이도 어서 하나 뽑아보렴. 별이는 성령의 7가지 선물 중 어떤 것을 뽑게 될지 궁금한데?
성령의 7가지 선물이요?
성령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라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7가지의 도움을 주시는데 그것을 성령 7은이라고 한단다. 슬기, 통달, 의견, 지식, 굳셈, 효경, 경외심이 있지.
우와, 저도 뽑아볼게요. 자, 제가 뽑은 것은 바로바로 의견!
오, 의견을 뽑았구나.
의견이란 어떤 일이 옳고 그른지 더욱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게 한다. <laughs> 그렇다면 지금 나에게 옳은 일은?
옳은 일은?
하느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고 한 주를 알차게 잘 사는 것!
하하하.
<laughs>
그래, 정말 옳은 일이네. 자, 친구들에게 인사할까?
네, 신부님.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